자, 누가 지금 아픈데 어떻게 치료를 해야 돼요? 이거 침구사는 침치료를 해야 된다고요. 그죠? 그리고 어떤 다른 사람은 약을 써야 된다. 어떤 사람은 수술을 해야 된다. 어떤 사람은 통원 치료로 가능하다. 누가 옳은 거예요? 다 옳을 수 있는데 근데 다 옳은 게 아니야. 결과로 이 병을 낫게 하면 옳은 것이지, 자기가 계속 치료를 한답시고 하는데 점, 병세가 점점 악화돼. 그래서 옳은 거예요? 결국 병을 고쳐지면 병세가 악화가 되는 게 아니라 병세가 점점 나아지면 그러면 옳은 것이지 그냥 다 옳아요? 다 옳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뭐가 문제냐면 내가 지금 옳게 생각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이걸 안 따라주냐 해서 잔소리를 해요. 이 부인한테도 잔소리를 하고 아들한테도 잔소리를 해요. 저는 그 생각 자체가 옳지 않다고는 생각 안 해요. 아들이 아버지한테 인사를 해야 된다, 이 생각이 글렀다, 뭐 이런 생각은 없어요. 단지 문제는 이분이 잔소리를 막 하는데 그 결과로 은혜가 나오는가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 결과로 가정이 점점 이상해. 벽이 쌓이고 힘들어지고 막 차가워지고 하는데도 그런데 자기가 자꾸 옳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병이에요. 이건 마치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가 계속 자기가 처방을 한 게 옳다고 말해요. 아, 병세는 점점 악화돼서 내일 죽게 생겼는데도 계속 나는 옳았는데 이 환자가 틀렸대요. 이 환자가 글렀어. 내가 지금 제대로 처방을 했는데. 제대로 처방을 했으면 환자의 병세가 나아져야지 옳은 것이죠. 즉 이걸 바로 은혜의 결과를 생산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은혜의 결과가 생산이 되면 옳은 것이고 생산되지 않으면 옳다고 말할 수 없다. 이걸 정확히 알아야 되고요. 은혜의 결과를 생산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 불공을 해야 된다. 그 대종사님의 처방법이요, 아주 그냥 합리적이면서도 확실한 처방이에요. 불공을 해야 되는데 아들한테 그런 문제가 있으면 아들한테 불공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쉽게 하는 착각이 불공을 정확히 잘 몰라요. 불공한다는 게 무엇인지. 뭔가를 열심히 노력하는데 결과가 없어요. 불공을 잘못하고 있는 건데 가장 전형적인 실수가 뭐냐면 불공이라고 하는 건요, 거기 핵심이 공경심이에요. 즉 상대방을 부처님으로 보고 진리의 화신으로 보는 그 마음, 그 마음가짐으로 하면 불공이고, 그런 마음가짐이 없으면 그걸 일종의 거래라 그래요. 거래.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데 너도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일종의 보통 세상의 처세에서 나오는 거래 또는 타협이에요. 불공은 거래도 타협도 아니고 불공은 뭐예요? 부처님한테 정성을 바치는 거예요. 부처님, 내가 이 정도 백팔 배 오늘부터 해갖고 천일 동안 할 테니까 그래도 당신도 양심이 있으면 그 정도 했으면 어? 그래도, 그래도 이 정도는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는 신앙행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그래놓고 결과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내가 이제 더 이상 못 참어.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너는 조금도 변하지 않았어. 이게 뭘 한 거냐면 불공을 한 게 아니라 거래를 한 거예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너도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더 이상 못 참어. 근데 애시당초부터 그건 불공이 아니었어요. 불공의 대상, 신앙의 대상으로 보지도 않았어요. 공경심을 가지지도 않았고 경외심을 가지지도 않았고 단지 그냥 세속적인 타협, 타협안을 제시한 거예요. 좀 괜찮은 타협안을. 근데 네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러니까 변화가 없는 것이고 서로 소통이 안 되고 하나로 만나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은 공경심이고 이 경외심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거 참 굉장히 좋은 단어예요. 두려워하는 마음. 그 남녀가 참 서로 사랑할 때 있잖아요. 거기 두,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요. 혹시라도 여기 마음에 안 들까? 예? 참 한번 먹어봐라. 하, 또 마음에 들어서 맛있게 먹으면 참 좋고. 근데 이제 결혼을 했어. 오 년 지나 십 년 지나 어, 밥 차려줘요. 아, 먹으려면 먹고 말려면 말고. 이게 뭐예요? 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어 이제. 경외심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경외심을 가지고 그 조마조마한 그 마음이 사실은 행복이에요. 참 그때 마음이 좋거든요. 이, 이 불공하는 마음 이 자체 그 마음, 그 두려움에 조마조마하고 누구를 만나도 그렇게 참 소중하게 요 마음을 키워나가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상대방을 변화시키려는데 온 노력을 다해요. 근데 불공은 상대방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나를 변화시켜요. 내가 그 상대방에 대한 마음가짐을 변화시켜요. 참 두려워하고 공경하고 경외심을 가지고 온 노력을 했을 때 상대방이, 부처님이, 진리가 감응을 해요. 진리의 감응을 얻어내는 게 불공이지 상대방과 타협하는 게 불공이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오해를 해요. 불공할 만큼 했다. 이제 더 이상 못한다. 아니에요. 처음부터 불공한 게 아니라니까요. 마음가짐, 어떤 마음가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 위하는 마음이에요.
맨 처음에 이 아버지가요, 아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했을 거예요. 아들이 이렇게 크다가는 큰일 나겠다. 좋아요. 그런데 계속 하는데 말을 안 들어. 그럼 마음이 어떻게 돼요? 미운 마음이 조금 나와요. 이제 공경심이고 뭐고 이제 다 없어져요. 그리고 위하는 마음도 나중에 없어지고 결국은 승부만 남아요. 내가 이, 이놈이 나한테 대들어? 아빠, 감히 아버지한테? 그 부모 자식 간에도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럼 부모 자식 아니면 더하죠. 뭘 했는데 자꾸 이게 말이 안 돼. 그러면 맨 처음에는 뭔가를 위해서 마음을 냈다가 그 마음이 싹 미워하는 마음으로 바뀌면서 위하는 마음 없어져 버려요. 그럼 그 뒤로는 내가 그 승부에서 이겨도 은혜의 반대가 나오고 져도 은혜의 반대가 나와요. 우리가 이 교당을 위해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면 좋겠어. 이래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의견을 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안 들어. 아, 이 사람들이 맨 처음엔 교당을 위하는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네. 말, 말도 안 듣고 계속 그래. 그러면 어떻게 돼요? 위하는 마음이 싹 없어져요. 그러거나 말거나. 그래서 둘 중에 하나죠. 포기를 하거나, 그것도 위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포기할 수 있죠. 아니면 싸워서 그냥 막 신경질을 내거나. 이것도 저것도 위하는 마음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 위하는 마음으로 뭔가를 할 때 그 결과가 나오고 진리의 감흥을 얻게 돼요. 상대가 어떻든 간에 상관없이 내 마음이 위하는 마음이 계속되면서 사리 연구를 계속하면서 이해를 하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는 거. 이게 불공, 살아있는 불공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불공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불공의 정성의 정도에 따라서 진리가 감흥을 해요. 진리의 감흥이 없으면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진리가 잘못된 거예요? 내가 뭔가 남의 다리 끌고 있거나 아니면 좀 더 해야 되는데 좀 덜 했거나, 그죠? 정성을 더 들여야 되는데 덜 들였거나 이렇게 믿는 게 신앙이에요. 이게 바른 신앙인데 우리는 항상 거꾸로 저쪽을 탓해요. 네가 그래서 그렇다고. 내가, 나는 제대로 했는데. 종합적으로 봐서 은혜가 안 나오면 제대로 했다고 할 수 없는 거죠. 이것이 불공의 원리고, 진리를 믿어 복락을 구하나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진리를 믿어야 됩니다. 진리를 믿어야 돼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결과가 어이가 없어. 진리를 믿는 사람은 자기 자신한테서 찾아요. 아, 이게 아니라 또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진리를 안 믿으면 이 세상에 이가 해봤자 소용이 없어. 생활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래서 바른 신앙이라고 하는 거, 바른 불공, 이론상의 신앙이라고 하는 거는 진리를 순진하게 믿어야 돼요. 정말 순진하게. 진리가 다 맞아요, 그냥. 그죠? 내가 처방을 하고 치료를 하려고 환자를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도 치료가 안 돼. 그러면 누가 잘못한 거예요? 환자가 잘못한 거예요? 당연히 자기가 뭔가를 깊이 몰랐거나 길게 몰랐거나 아직 더 해야 되는데 덜 했거나 자기 자신한테서 찾는 게 이게 누가 봐도 합리적이고 바른 신앙이죠. 요렇게 가는 것이 바로 요렇게 해서 아들의 감흥을 얻어내면 그 어떤 방법으로든 그러면 그게 불공을 잘했다 하는 거고 진리의 감흥을 얻은 것이고 이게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신앙을 생활 속에 실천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요 대종사님 말씀을 말씀드리면 제자가 여쭙기를 이론상의 신앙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대종사가 말씀하셨어요. 대종사님이 이론상을 신앙의 대상으로 하고 그 진리를 믿어, 방금 진리를 믿어야 돼요. 믿어 복락을 구하나니. 복락, 어떤 내가 지금 힘들어요. 아들 때문에 힘들어. 그것이 힘들지 않은 쪽으로 가려면 어떻게 구해야 되냐? 진리를 믿어야 돼요. 그리고 이론상의 내역을 말하자면 곧 사은이요. 이 이론상 진리라는 거는 천지부모 동포 법률 온 천지 만물이다. 천지만물 허공법계가 다 진리다. 어? 천지만물 허공법계가 다 부처 아님이 없나니, 부처 아님이 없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당하는 데마다 공경심을 놓지 말고 경외심을 놓지 말고, 당하는 데마다 천만 천만 사물에 그 공경심을 놓지 말고 경외심을 놓지 말고 대하고, 천만, 천만 사물 당처에 직접 불공하기를 힘써서 현실적으로 복락을 장만할지니, 현실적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렇게 감흥을 얻어서 이를 뭐라 말하자면 편협한 신앙을 돌려서 원만한 신앙을 만들고 미신적 신앙을 돌려서 사실적 신앙을 하게 한 것이니라. 이것이 원불교의 이론상의 신앙입니다. 예, 이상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